네, 반갑습니다. 더지니어스 주식입니다. 오늘은 주식 매매를 할 때 절대 매수해서는 안 되는 종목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들을 건들면 정말 큰 손실을 볼 수도 있고 깡통을 찰 수도 있는 위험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 정말 많은 공부를 하였고 또 깡통을 차고 크게 실패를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으신 투자자분들을 만나보면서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한 내용들을 공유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절대로 큰 손실을 보면서 실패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깡통을 차고 큰 실패를 겪으신 투자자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본인들이 각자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손실금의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을 넘어서는 순간 그 손실을 빠르게 만회하기 위해서 급한 마음에 뇌동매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 뇌동매매로 인해서 이미 큰 손실이 났는데 더 큰 손실이 추가로 이어지면서 멘탈이 무너지게 되고 또 추가적인 뇌동매매로 이어지면서 최악의 경우에는 계좌가 망가지면서 깡통까지 찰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잘못된 습관인 뇌동매매를 계속하게 되면 손실을 볼 확률이 높아지고 손실을 봤을 때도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뇌동매매로 잘 건드리는 위험한 종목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신규 상장주의 가장 큰 특징은 시초가의 단타 세력들의 매수세에 의해서 적정 주가보다 높게 측정되어 주가가 백 퍼센트 이상 높게 시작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신규 상장주들 중에 특이하게 삼백 퍼센트 상한가를 가버리거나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주는 경우도 있지만, 하지만 보통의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시초가가 높게 시작되면서 큰 변동성을 보이다가 윗꼬리를 달고 장대 연봉으로 공모가 이하까지 하락하거나 공모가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규 상장주의 경우 상장하기 전부터 저가에 매수한 초기, 초기 투자자들이 있는데 그런 기타 법인과 같은 초기 투자자들은 이미 몇 배 이상 큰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식이 상장하기만 하면 물량을 매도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또 신규 상장주의 공모에 참여한 개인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은 보통 그 회사의 가치를 보고 공모 청약을 했다기보다는 주식이 신규 상장을 하기만 하면 일반적으로 단순히 공모가보다 두 배 이상 높은 가격에 형성되는 분위기에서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내기 위해 단기 차익 실현을 위해서 청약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신규 상장 당일 장이 시작되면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신규 상장주를 매수하는 사람들은 단타 세력들 뿐입니다.
그리고 이 단타꾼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바로 매도를 진행하기 때문에 장 초반에는 주가가 단타 세력들의 매수세에 인해서 높은 가격에 형성될 수 있지만 보통 공모주들이 상승을 했다가 바로 하락 추세로 전환해서 주가가 심하게 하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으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매매 타점이 한번 어긋나기 시작하면 주가가 그날 하루 만에 고점 대비 백 퍼센트 빠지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매매 성공률이 떨어지고 손실을 보더라도 매우 크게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의 경우에는 몇 개월간에 걸쳐서 떨어져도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기가 힘들고 또 강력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격대가 존재를 하는데 신규 상장주의 경우 한번 추세가 무너지면 반등 없이 미친 듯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에 손절을 하지 못하면 하루 만에 깡통을 찰 수도 있는 정말 위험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는 몇 년 이상 오랜 기간 동안 추세가 무너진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의 특성은 추세가 무너져서 주가가 하락하는데 반등 없이 계속 하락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반등을 노리면서 눌림 구간에 매수하였던 사람들은 또 물리게 되고 주가가 떨어지면 탈출하기 위해서 물타기를 하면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이러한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악성 매물대가 엄청나게 쌓이게 되고 주가가 더 떨어지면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사람들의 손절, 투매로 인해서 매도세가 더 진행되면서 주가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종목들은 떨어지더라도 지지 구간에서 반등을 하기 마련이고 특별한 악재가 없다면 박스권 형태의 움직임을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보통 장기간 하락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종목들의 특징은 과거에 몇 배 이상 엄청, 엄청난 폭등 이후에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세력들이 테마나 이슈를 통해서 이미 수익을 실현하고 떠난 종목들입니다. 그 이유는 보통 세력들이 그 종목을 여전히 컨트롤하고 있다면 주가를 주구장창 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이 이탈하고 나면 주가는 이처럼 주구장창 지지 라인을 이탈하고 계속 하락하기 때문에 과거에 엄청난 폭등 이력이 있고 난 이후에 장기간 하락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회사가 대박 호재로 실적이 급격하게 turnaround 된다거나 특급 호재가 아닌 이상 또 반짝 이슈로 급등을 한다고 하더라도 물려있는 사람들이 팔기 바쁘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반등 추세로 전환하기가 쉽지가 않고 리스크가 매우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시가총액이 낮고 거래대금도 적은 개별주입니다. 시가총액이 오백억 원 이하인 종목들 중에서 테마나 섹터로 움직이는 게 아닌 개별로 움직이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급등이 나오더라도 몇억 정도의 매우 적은 거래대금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윗꼬리가 많이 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시가총액이 낮고 거래대금이 거의 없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돈 많은 사람들이 몇 억을 가지고 매수를 하더라도 순간적으로 급등이 나오고 하락할 때도 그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물량을 던지게 되면 장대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의 특징은 호가창을 보면 호가 잔량들이 적어서 호가층들이 매우 얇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거래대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살려는 사람도 팔려는 사람도 많이 없어서 사기도 정말 힘들고 매도를 하려고 해도 매수 잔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가격이 한참 낮춰서 팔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계속 떨어진다면 내가 팔고 싶어도 큰 손실을 보면서 팔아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낮고 거래대금이 거의 없는 개별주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꼭 피해야 할 종목의 대표적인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신규 상장주, 두 번째는 장기간 하락 추세인 종목, 세 번째는 시총이 낮고 거래대금이 거의 없는 개별주였습니다. 우리 더지니어스 구독자님들, 여러분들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셨다 생각하시고 앞으로 매매를 하실 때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은 피해서 매매를 하셔서 큰 손실을 보거나 실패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